안녕하세요. 싹풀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자본적 지출에 의해서 비용이 지출될 때는 관련 비용에 대해서 적격 증빙을 받아 두셔야 됩니다. 적격 증빙을 못 받게 되면은 통장에서 돈을 송금한 내역이라도 보관하시면은 양도소득세 측면에서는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양도소득세에서 자주 실수하는 사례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본 사례의 경우는 A주택을 이천십사 년 사월에 취득을 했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사 년 뒤에 방 확장 공사를 하고 십구 년 일 년 뒤에 베란다, 샤시, 난방시설 등 교체 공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작년 오월 달에 중개 사무실을 통해서 양도를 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소득세법에서 말하는 필요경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일단 계약을 해서 금액을 정하면은 매입 가격이 됩니다. 사들인 가격을 관련된 부대 비용이 들어갑니다. 취득세라든지 법무사 비용 이런 게 들어가죠. 취득 가격은 취득세, 기타 관련 비용 이렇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취득 가격에서 취득일 이후에 발생하는 자본적 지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본적 지출은 부동산의 가치를 증가시켜야 됩니다. 반면에 수익적 지출은 가치를 현 상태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비용을 말합니다. 뒤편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천십사 년 사월에 주택을 취득하고 그 취득 당시의 가격만 필요경비로 인정되는 것으로 착각하셔서 매입가격 플러스 부대비용, 취득세, 중개사비 등 이 비용만 잘 챙기시고 취득일 이후에 보유하고 있으면서 발생한 자본적 지출 부분에서 오해를 하셔서 관련 증빙을 보관하지 않고 그냥 매각을 하셔서 필요경비 측면에서 공제 항목을 누락한 그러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본적 지출에 의해서 비용이 지출될 때는 관련 비용에 대해서 적격 증빙을 받아 두셔야 됩니다. 적격 증빙을 못 받게 되면은 통장에서 돈을 송금한 내역이라도 보관하시면은 양도소득세 측면에서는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럼 필요경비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세금계산서, 토지가치 면세는 계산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로 결제해도 똑같이 적격 증빙으로 인정받습니다. 현금을 결제했을 때는 현금 영수증을 받으시면은 적격 증빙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본적 지출과 수익적 지출을 설명드리기 전에 개념을 정확히 알고 계시면은 비용 항목을 구분하기가 좀 수월하거든요. 자본적 지출을 했다는 얘기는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거고, 이 가치가 올라갔으면은 당연히 매도 가격도 더 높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러한 개념을 가지고 보시면은 자본적 지출로 인정되는 예시는 이러한 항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파트 베란다 샤시비 인정됩니다. 건물의 난방시설을 교체한 공사비. 공사비라는 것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방 확장 등의 내부 시설 개량 공사비, 보일러 교체 비용, 주택에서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자본적 지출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자바라 및 방범창 설치 비용, 사회 통념상 지불된 것으로 인정되는 발코니 샤시 확장 공사비용, 그 다음에 방, 거실, 바닥 교체 공사비용, 기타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는 인테리어 비용, 대규모 리모델링 비용, 이러한 비용들도 역시 자본적 지출로 인정되어서 필요경비로 산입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자본적 지출로 보지 않는 항목들은 이러한 항목들이 있습니다. 벽지, 장판, 싱크대 이런 교체 비용은 유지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주방기구 교체 비용, 외벽 도색 작업, 문짝, 조명 교체 비용, 유지 비용으로 양도소득세에서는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없겠습니다. 그 외에도 보일러를 통째로 교체하면은 자본적 지출인데 보일러의 부품이나 일부 고장난 부분을 수리할 때는 그냥 유지 정도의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에서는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타일이나 변기 교체 비용, 파손된 유리나 기와 등의 교체 비용, 예, 유지 수선 비용에 해당하겠습니다. 재해를 입은 자산의 외장 복구나 도장 비용, 유리의 삽입, 화장실 일부 공사, 마루 공사 등은 전부 다 수익적 지출로서 양도소득세 필요경비로는 인정받을 수 없겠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예시 규정입니다. 자본적 지출의 개념, 이거를 잘 이해하시면은 오늘 예시하지 않은 항목일지라도 충분히 자본적 지출인지 아닌지 판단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그 다음에 양도 비용인데요. 이 양도 비용도 먼저 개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양도하고의 관련성을 입증할 수 있는 비용이면은 양도소득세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세무사들이 이제 양도소득세 신고하고 수수료를 받으면은 이 비용은 양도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 비용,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비용도 네, 양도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그리고 공증비용, 인지대, 중개사님 말고 속에 알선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비용도 네, 양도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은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는데 양도 전에 매각을 해서 매각차 손이 발생하면 이 비용 또한 양도비용으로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